남아프리카 출신으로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 테슬라의 회장이기도 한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나이는 비록 지금 불과 오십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었던 시기에 전기 자동차 분야에 뛰어들어서 지금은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어, 이 사람이 최근 많은 청년들 사이에 화제가 되고 있어요. 어, 자동차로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가상화폐 때문입니다. 어, 작년부터인가요? 재작년, 재작년부터 이십, 삼십 대에 아주 몰아친 비트코인이라는 이 광풍, 그 중심에 바로 이 일론 머스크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라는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가능하게 한 것이 발단이었습니다. 어, 한때는 이 비트코인이 점점 점점 이제 쇠락해져 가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아, 저것 좀 별로야 라고 생각할 때 바로 이 일론 머스크가 그러면 우리 회사는 그거를 결제하게 할 거야 라고 하자 갑자기 전 세계가 들썩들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중산층이 사라져가고 부의 양극화가 심해진 우리나라에서 청년들에게 상류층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코인, 비트코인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를 죽어라 해서는 절대로 뚫을 수 없는 벽이 있는데 그것이 상류층으로 가는 벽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주변의 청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코인을 하는 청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교회 청년들 중에서도 몇몇 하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어, 그것은 바로 그것을 통해서 좀 큰 돈을 한 번에 만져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혹 어떤 분들은 이런 비슷한 마음이 주식을 하는 사람들 마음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혹은 부동산을 통해서 얼마를 벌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부동산 불패라는 말이 있죠. 부동산을 하면 절대로 손해보지 않고 무조건 남는다. 어, 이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사람들이 돈에 대한 갈망이 점점 커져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의 삶은 정말 피폐했어요. 정말 부족하고 가난이 뭔지 알았는데요. 지금은 정말 가난한 사람보다는 상대적인 가난이 많은 거죠. 저 사람보단 내가 못 살아. 삼시세끼 다 먹어도 가난해요. 핸드폰 들고 있고 뭐든 다 있는데 난 가난해요. 왜냐하면 나보다 잘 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요.
어, 사월 달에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결과는 집권 여당의 참패로 돌아갔습니다. 집권 여당이 선거에 실패한 가장 중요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부동산 정책의 실패였습니다. 부동산 정책의 실패는 있는 사람은 더 있게 만들고 없는 사람은 더 빈곤함을 느끼게 만들었어요. 부동산 정책도 결국은 돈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삶의 대부분, 아니요, 삶의 전부가 돈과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돈이면 전부다, 돈이 곧 행복이다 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심지어는 돈만 주면 무엇이든지 해준다는 흥신소가 지금 요새 한참 흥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관계, 강, 국제 간의 관계, 나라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대국들의 시장 경제 원리도 철저하게 자국 이익 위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소위 지 세븐이라고 하는 나라들조차도 자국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고 예전의 적도 이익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 시대가 바로 지금 시대입니다. 유식한 말로 포장해서 그렇지 결국 나라들조차도 돈을 중심으로 관계를 맺어가고 돈을, 돈을 쌓기 위해 협정을 맺고 동맹을 맺습니다. 그야말대로 돈, 맘몬이 지배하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마치 오늘 말씀의 다니엘서에서 이 돈은 바벨론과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돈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다니엘이 살던 시대는 바벨론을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왕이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보통 다니엘서를 읽으면 우리는 다니엘이나 혹은 그의 세 친구들이 그 친구들에게 우리는 감정을 이입해서 다니엘서를 읽습니다. 마치 뭐 내가 불구덩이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다 건져주시면 막 통쾌함을 느끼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느부갓네살을 중심으로 읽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었습니다. 이미 앞에서 꿈을 꾸었지만 한참 후에 다시 꿈을 꾸었습니다. 한동안 평화로운 시기가 계속되었어요. 노년을 즐길 즈음 이제는 평안하게, 아, 이제 어떠한 침략도 없고 자신이 쌓아둔 것들을 하나하나 누리기 시작할 때쯤에 꿈을 꿨어요. 그때 꾼 꿈 때문에 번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꿈의 내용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잠깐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꽤 지난 관계로 제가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느부갓네살이 침상에 있을 때에 한 나무가 높이 자라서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고 그 잎사귀와 열매로 만민이 먹고 그 나무에 깃대어 수많은 동물들이 그 나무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순찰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여호와께서 보내신 거룩한 자가 내려와서 말하기를 나무를 베고 그곳에서 깃들었던 모든 생명체를 내쫓아내고 그루터기만 남겨둘 것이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가 광인처럼 땅의 풀과 짐승들과 함께 칠 년을 보낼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어, 이런 느부갓네살의 꿈에 대하여 다니엘의 해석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다니엘의 해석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은, 아, 나무는 바로 느부갓네살을 의미합니다. 꿈의 내용은 온 세상 모든 것을 품은 바벨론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느부갓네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자에 의해 잘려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이 왕위에서 내쫓겨 들짐승과 함께 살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절대 권력을 누리던 이 느부갓네살이 광야에서 야인처럼 살게 될 것이라고 하였어요. 그리고 소처럼 풀을 먹고 하늘 이슬에, 이슬에 젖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소처럼 풀을 먹는다는 것은 뭐 나물이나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열매를 먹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소처럼 풀을 먹는다는 말씀은 실제로 소처럼 풀을 뜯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여러분 어, 광우병 사태를 아시죠? 어, 광우병으로 한때 나라가 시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미친 고기, 그러니까 미친 소의 고기를 먹으면 사람의 뇌가 병들어서 이상한 행동을 한다라는 그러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우병에 걸린 소고기를 수입하는 문제로 나라 전체가 들썩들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처럼 풀을 먹는다는 표현은 마치 오늘날 광우병에 걸린 소고기를 먹은 사람처럼 진짜로 소와 같이 소의 자세를 하고 소의 습성을 닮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칠 년 동안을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왕으로 이제 모든 것을 누리면서 이제 안전하다, 평안하다 누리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칠 년 동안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끌어내신 것이 아니라 광야로 가서 그가 내쫓기게 되어서 사람들로부터 쫓김을 당해서 광야에서 그저 들 짐승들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는 다니엘의 심정은 어떻을까요?
앞으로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는 순간 왕 앞에서 왕이여, 당, 왕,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 당신은 광인이 될 거예요. 칠 년 동안 저 들짐승처럼 살 겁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왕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보통 왕이라고 하면 이게 어디서 쓸데없는 소리를 하면서 탁 죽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다니엘에게 있어서 죽음을 불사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다니엘은 꿈을 해몽하기에 앞서 느부갓네살에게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벨드사살이, 그러니까 다니엘이죠. 다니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엄청난 사실을 왕에게 말해야 했기 때문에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게 일어날 앞으로의 일들이 왕에게보다는 왕의 대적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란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고 해몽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해몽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뒤에는 이렇게 나와요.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 아시리이다. 이 모든 것을 누가 했느냐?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들을 누가 계획했느냐? 누가 했느냐? 바로 지극히 높으신 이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누구에게든지 왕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주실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혹여 우연이라고 생각할까봐 그루터기를 남기셨고 이 칠 년이라는 완전한 그 칠 년이라는 그 기간이 찬 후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그때서야 깨달은 후에 느부갓네살을 복권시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야 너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 느부갓네살이 가지고 있는 그 막강한 권력과 군사력으로도 자신을 지키지 못할 것이고 느부갓네살이 누리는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칠 년의 광인 생활을 마치고 복권되기 위한 조건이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깨달은 후에야 비로소 느부갓네살이 복권되고 또한 그의 나라가 견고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는 광야에서 광인으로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된 일이, 내가 이렇게 광야로 내쫓긴 것이 그냥 내가 운이 없었을 뿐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는 절대로 복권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아 맞아, 그 다니엘의 말처럼 그의 신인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그를 복권시키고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게 첨언합니다. 덧붙여서 이야기를 해요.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다니엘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혹시라도 혹여라 왕께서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혹여라도 당신이 그동안 그 많은 사람들을 죽였고 피를 흘렸고 그렇게 많은 악행을 저질렀지만 당신이 지금이라도 그 마음을 돌이켜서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베풀면 혹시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기특하게 여기셔서 당신에게 이 일이 일어나지 않게라도 하실지 않을까요? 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의 역사를 보면 느부갓네살 삼 세가 왕위에서 쫓겨나 광야 생활을 한 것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다니엘서를 깊이 연구하다 보면 느부갓네살, 처음에 나타났던 느부갓네살과 오늘 말씀에 나타난 느부갓네살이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다니엘은 다니엘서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면서 느부갓네살에게 주었던 그 권세를 하나님께서 도로 뺏으실 수 있으신 분이고 다시 줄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알기 위해서 몇 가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다니엘서의 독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서는 누구를 위해서 썼을까요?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썼습니다. 오늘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압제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니엘은 바벨론의 아무리 막강한 권력이라도 결국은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야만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열왕기와 역대기서는 왜 우리가 이 먼 곳 타국까지 와서 고통받는 것인지에 대한 물음에 대한 이러한 답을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의 길로 갔기 때문이라고 역사서의 기자들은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의 권력을 뺏으시기도 하시고 주시기도 하시는 것처럼 지금 당하는 이 끝없는 포로 생활의 끝을 오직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께서만 그 끝을 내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오늘 말씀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그 여호와 신앙을 되찾기를 바랬던 겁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한 부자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을 보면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시니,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 누가복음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한없이 내가 세운 업적을 강조하면서 내가 모은 재물들로 만족을 얻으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부질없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의 노년에 그의 마음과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하신 부자의 마음이 저는 비슷하다, 아니요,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권력으로 평안과 행복을 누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더욱 강력한 왕권이 필요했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나라도 감히 바벨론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나라를 만들면 나는 안전할 것이다, 평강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그런 강력한 권력이 있으면 평안하리라 생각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이 비유에 나오는 한 부자도 자신의 곡간을 가득 채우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것을 헐고 더 큰 곡간을 만들고 그것을 가득 채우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거룩한 자가 느부갓네살을 쳤을 때 그토록 자신을 지켜줄 줄 알았던 권력이 평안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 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쌓아둔 재물로 평안을 받고 가진 것들로 즐거움을 누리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밤 그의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모아둔 재물들은 그에게 평안과 행복을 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찾는다는 것은 맡겨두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맡겨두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다시 찾으실 겁니다. 내놓아라. 한 부자 비유를 볼 때마다 참 어리석다고 말하면서 한편으로 부자가 가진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꾸 쌓아두려고 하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일에 몰두하며 더 좋은 집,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정산하자 부르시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느부갓네살의 모습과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 우리는 내가 누리는 것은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끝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소망을 재물에 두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과 모든 나라들이 이익에 따라 움직이고 재물이 우상이 되어 돈이면 다 된다는 그러한 물질 만능 세상 속에서도 돈에 의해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심을 세상에 보여주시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권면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의를 행하고 긍휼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말입니다. 마치 돈이 목적이 되어 하나라도 더 가지려기, 가지기 위해 아둥바둥 살지 말라는 말입니다. 말로만 나의, 모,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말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침묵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하나님은 왜 칠십 년 동안 우리를 이렇게 그냥 놔두시고 어떠한 음성도 들려주시지 않는지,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지.
그들은 답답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다스리시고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의 다스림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세상의 중심이 되어 천하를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돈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아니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최고인 것 마냥 살아가는 느부갓네살에게 넌 아니야, 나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천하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느부갓네살은 누가 세상을 통치하는지 깨닫지 못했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누가 세상을 다스리는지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모든 만물들이 전혀 핑계하지 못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모든 사람들은 알게 될 겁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누가 다스리고 있는지, 아! 저분이셨구나. 그런데 늦었어요. 그때는 늦습니다. 아직 우리에게 한 줌 삶의 숨이 붙어 있을 때 최선을 다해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 보이고 가난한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며 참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일날 일하면 조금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주일날 공부하면 좀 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좋은 성적을 얻을 수도 있겠죠. 우리가 그러지 않는 이유는 모두가 돈이 최고라고 살고 돈에 살고 돈에 죽는 그러한 세상 속에서 내 삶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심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돈 때문에 사는 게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 때문에 살아요. 이렇게 고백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여러분들로 인하여 시작되었어요. 맘몬의 백성이 아닌, 돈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